하는 김에 하는 것들이 약간 미래의 나를 돕는 것 같아요. 지금 뭐 하면서 머리카락 하나 주워서 없애면 청소기 한번 덜 돌려도 되고. 이거 솔도 청소 솔이거든요. 이거 이렇게 딱 꺼낼 수 있거든요.
오.
좀 잘라가지고 나중에 개수대 청소할 때 재활용하면은, 그리고 여기 안에 비누 넣으면은 남은 조각 비누들 비누 망으로 써도 되고.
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서울 강서구에 살고 있고 6살, 4살, 2살 아이 키우고 있는 89년생 주은정입니다. 5인 가족이고 저희는 33평형 아파트에 살고 있습니다. 저희 집 주방이고요. 식탁이 좀 저희는 메인이라는 생각을 해가지고 들어올 때 인테리어를 하면서 상부장을 좀 없앴어요.
음.
또 없으면 없는 대로 산다고 이 안에 다 어떻게든 들어가더라고요. 그리고 그걸로 사는데도 부족함이 없고, 저희가 거실에 거실장이 전혀 없습니다.
음.
그래서 집에서 딱 들어오면 첫 번째 공간이 여기예요. 여기 차키 놓고 나갈 때 커피 타가지고 나갈 수 있게. 그리고 여기에 정수기가 있어서 남편 영양제 이렇게 다 챙겨줘야 먹거든요. 안에 있으면은 네, 먹지 않아.
영양제.
이거 다이소에서 2개에 1,000원에 팔아요. <laughs> 이거는 전에 저희가 되게 좁은 집에 살 때 수납 공간이 여기보다 더 없을 때 자석에 붙는 공간에 전부 다 붙을 수가 있는데, 여기 와서는 이제 여기다가 실리콘 테이프로 제가 붙였거든요. 여기에 이제 물이 있어가지고 이거 열면 여기 물컵들 있어요.
아.
그리고 이거 영양제 소분 남편 거 하는 거 영양제 통인데 바디용품 들어있는 선물 박스였거든요. 상자 너무 좋은 게 네모나잖아요. 반으로 자르면 위에도 수납함, 밑에도 수납함이 돼요. 이게 원래 위아래로 붙어있던 거거든요.
아.
수납함 2개가 나와요. 그 상자를 보면 저는 수납함 2개로 <laughs> 보여요.
공간 분리까지 해주셨어요.
네. 수납함에 달려있던 끈이에요.
아, 손잡이였어요, 원래?
네, 손잡이 여기 이렇게 묶어가지고 안 흔들리게. 이것도 포도 상처받거나 이러면 안 되니까 과일 튼튼하게 만드시잖아요.
아, 샤인머스켓. 맞아요.
샤워 타월을 최근에 바꿔서 이전에 쓰던 샤워 타월인데 좀 잘라가지고 나중에 개수대 청소할 때 재활용하면 거품 진짜 잘 나거든요.
어.
이게 진짜 수세미보다 더 잘 나요. 그리고 여기 안에 비누 넣으면 남은 조각 비누들 비누 망으로 써도 되고 재활용하기 좋더라고요.
음.
아침에 일어나면 식기세척기 다 된 거 정리하잖아요. 여기가 식기 보관되거든요. 여기 있는 걸 여기다 바로 옮겨요.
음.
건조가 다 돼 있으면은.
아, 바로.
네. 좀 감사하게도 여기가 제일 넓은 공간이어서 그릇 정리하기가 너무 딱 좋은데 바로 옆자리에 있고, 이게 아래에 있어서 애들도 자기 필요한 그릇 꺼내서 먹을 수 있어요. 네, 여기는 코너장인데요. 이게 지금 조미료 넣어놨는데 이게 실은 세제 놓는 거.
통.
아.
이거였거든요. 근데 저는 이렇게 하면은 설거지 공간도 너무 좁고 여기에 물이 더 많이 튀어가지고 이거 관리하는 게 너무 저한테는 일이어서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런 조미료들 넣어놓으면 깊숙한 데 꺼내는 거 좋아가지고 여기는 이제 커트러리.
귀여워.
솔직히 자주 안 쓰는 거 넣어놨고요. 자주 쓰는 거는 저는 그냥 여기다 다 꺼내놨어요. 설거지 하면 그냥 바로 걸어놓으면 건조도 잘 되고 여기서 꺼내면은 조리할 때 대부분 꺼내잖아요. 기름 막 튀고 이럴 것 같아서 얘는 거의 보관용이고요. 여기는 그냥 자주 쓰는 식기, 딱 5인 쓰는 식기 거의 나와 있고 이거 솔도 청소 솔이거든요. 이거를 보내라고 하는 어린이집들이 분명히 있어요. 저는 이제 다 졸업을 해가지고 없는데 요거 이렇게 딱 꺼낼 수 있거든요.
오.
네, 이 솔로 여기 닦는 거예요.
보솔이.
네, 이거는 주부분들 많이 쓰시는 냉장고 지도 같은 건데 냉장고를 열지 않아도 이거를 보고 알 수 있고 얘네를 보고 식단을 또 계획을 할 수가 있고 필요한 거 지금 순두부랑 오이가 없거든요.
아, 필요한 거는 또 다른 곳 가네.
네, 이제 장볼 리스트 <laughs> 그냥 써놔요.
음.
이거 원래 날짜랑 뭐 할 일 쓰는 그런 칸 같은데 그냥 제가 필요한 대로 그냥 써놨어요, 저는. 냉장고 이렇게 생겼어요. 장끼남님이 알려주신 제품이에요. <laughs> 이거 한 판 그대로 넣을 수 있어서 너무 편하고요. 저는 보관 용기를 아예 안 써요. 용기가 있으면 제가 여기를 지금도 되게 많은 편이거든요. 제 눈에 더 많이 채울 것 같아서 여기도 솔직히 뒤에가 다 보여요.
음.
대각선으로 다 보이거든요. 뭐 있는지. 보관함 놓으면 오히려 더 안 보이고 더 많이 놓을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쓰기 편하게 가끔 쓰는 것들. 과일 같은 거 샀을 때 나온 플라스틱인데 얘도 너무 반가운 게 위아래가 있으니까 밑에 여기 있고 <laughs> 위에 부분 자른 거 여기 있거든요.
아, 위에 부분 여기 있고 수납함이 두 개가 생긴 거네요.
네. 네, 그럼요. 너무 좋아요. 야채 같은 거 오면 좀 다 그냥 다듬어서 넣어놓는 편이에요. 그래야 요리 시간 단축할 수 있어서 아이들이 요리하는 시간을 온전히 못 기다리거든요.
음.
사과도 갈변돼도 영양은 상관이 없거든요. 사과도 깎아놓고 얘는 감자.
물이랑 같이 보관하신 건가요?
네, 감자는 좀 전분 같은 게 나와가지고 숙주도 물에 넣어놓으면 되게 오래 가요.
아.
여기는 야채 칸.
아.
쇼핑백 넣어놓으면은 밑에 오염도 안 되고 습기도 잡아먹고 가운데는 병원 같은 데들 가면 비타민 같은 거를 그렇게 주세요. 그래서 이런 거 모아놨다가 이 총알이에요, 저한테.
아.
<laughs> 사과를 꼭 보여주고 싶었는데요. 좀 흠집이 난 사과예요. 이게 IPM 사과라고 해서 농약을 최대한 안 써서 자연에도 좋고 인간한테도 좋은 사과래요. 저희는 어차피 가정에서 깎아서 애들 먹이니까 저거를 박스로 저는 그냥 사가지고 365일 먹어요, 사과를. 애들이 과일을 좀 좋아해가지고 저도 주기가 되게 편하고. 여기는 버터랑 치즈, 청양고추, 여기는 바다 종류, 고기 종류.
음.
갑자기 뭔가 국을 끓여야 된다 그러면 어묵탕. 진짜 바쁜데 밥을 차려야 될 땐 그냥 물만두를 에어프라이기에만 튀겨도 애들은 실은 그걸 되게 좋아하죠. <laughs> 에어프라이기에 튀겨서 주면은 겉에는 바삭하고 안에는 촉촉하니까 과자인데 안에 고기가 있네? 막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맛있죠.
요리할 때 쓰는 가드인데요. 이렇게 펼치면은 이렇게 해서 좀 기름 튀는 거 방지하는.
아.
여기에 닦는 시간이 저한테는 애들 보는 게 더 먼저라 아까워가지고 만약에 많이 오염이 되면은 가지고 가서 설거지를 합니다.
그냥 잘 닦이나요? 물만 묻혀도?
네, 그리고 이게 또 이거 접어서 담는 주머니가 또 있거든요.
딱 접어서.
네, 딱 접어서 여기다 넣어서 이제 가지고 가면 이게 캠핑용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뭐 살 때 좀 약간 휴대할 수 있는, 저 물컵 살 때도 다 가볍고 캠핑에서도 되는 스텐 재질을 샀거든요. 좀 하나를 여러 번 쓰면은 좀 더 본전 뽑은 것 같고 기분이 좋더라고요. <laughs> 네, 그렇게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좀 잡다한 거 붙여놓은 여기 정말 자유롭게 <laughs> 잔뜩.
칭찬이 많으시네요.
네, 근데 이걸 보고 제가 뭐라고 했어요. 뭐라고 한 게 예쁘다가 왜 이렇게 늦게 나왔냐.
<laughs> 일본어로 나와야 되는데.
아, 이거 좀 그랬다라고 했는데 뭐 마지막에 머리숱이 많다 막 이런 거 진짜 겨우 꾸역꾸역 썼구나 막 그랬던 것 같아요. 저희 집이 15년 된 아파트여서 팬트리가 따로 없어가지고 그냥 뒤에 있는 공간을 팬트리처럼 쓰는데 여기가 이제 먹는 거, 여기 못 먹는 거, 재활용품.
음. 재활용 쓰레기통.
네, 하얀 거, 검은 거, 그리고 얘는 이동이 돼가지고 그냥 요 안에 빨래가 있어요. 여기다 꺼내서 다 담아서 빨래를 개고 다 이제 넣어놓고 나면 얘가 비잖아요.
네.
그럼 얘를 화장실 앞에다 놓으면 하루 동안 빨래를 가족들이 다 여기다 넣어줘요. 목욕하고 그 빨래까지 다 해서 저녁에 한번 딱 세탁기를 돌리고 건조기에 넣어놓고 다음 아침이 되면 다 말라 있어가지고 또 낮에 개고 그렇게 1.8리터 우유거든요. 과탄산, 베이킹소다, 구연산 여기다 담아놔요.
청소용품 다.
이거 진짜 저 결혼할 때 6년 전에 해놨는데 아직까지.
아, 이 통이요?
네, 이 통이 6년이 됐거든요.
<gasps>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담기도 구멍이 커서 소분하기도 좋고. 그리고 이거 커피가루 이것도 엄마님이 이렇게 하신다고 해서 기름기 닦는데 써봤는데 일단 향이 좋은 것 같아요.
맞아. 음. 맞아요.
네. 이거 되게 옷이 애기들 옷은 작아서 접으면 진짜 작아지거든요. 깊으면 안 돼요. 얕아서 되게 쓰기 좋고 장난감 넣어도 되고 옷 보관해도 되고 애들도 꺼내 쓸 수 있어서 분류는 첫째 칸, 둘째 칸 이렇게 해놨어요. 셋째는 아직 애기여서 나중에 셋째가 꺼낼 수 있는 나이가 되면 여기 셋째 칸이 되겠죠? 어른들이 주로 쓰니까 여기에 셋째 용품을 담아놨고 윗도리 아랫도리 항상 이렇게 같이 동그랗게 말아가지고 놓으면은 옷 찾을 때 진짜 편해요.
음.
이렇게 꺼내 그냥 찾으면 되거든요.
세트로.
네, 세트로 개어놓고 세워서 무슨 옷인지 알게만 그렇게만 보관을 해놔요. 기저귀도 너무 많이 꺼낼 필요가 없더라고요. 딱 하루에 10개 꺼내놓으면 편한 것 같아요. 되게 많은 엄마들이 어플 같은 거 써요. 오늘 기저귀 몇 번, 몇 시에 몇 분 갈았나 이런 거 보는데 그게 섭취하는 수분량 같은 거 체크할 수 있잖아요.
음.
딱 10개 꺼내놓으면은 오늘 우리 애가 몇 개 썼는지 눈에 보이거든요. 몇 개 남았는지. 어플 따로 핸드폰 키지 않아도. 큰애 양말하고 속옷, 그래서 팬티, 그리고 나시 양말이에요.
음. 혹시 세척 같은 건 어떻게 하세요?
깨끗하게 세제로 해서 잘 말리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오픈해놓고 뭐 햇빛 같은 거 쐬면 더 좋겠죠. 그렇게 말리면 냄새 전혀 안 나고 이렇게 오래 쓸 수 있어요. 밑에는 아이들이 입었던 잠옷 자기네들이 넣어놓은 거거든요. 근데 애들이 입을 때 펴서 입거나 못하겠으면 도와달라고 그때 얘기하고 이거 일일이 펴서 넣지 않아요. 어린이집에서 만든 용품들 엄청 많이 가져오거든요. 딱 여기까지만 채울 수 있게. 자유공간이고 이게 가득 차면은 이제는 좀 이 중에 진짜 너가 좋아하는 것만 남기고 나머지는 비워야 될 타임이야. 딱 그러면은 이제 본인이 봐도 더 수납할 게 없으니까 새로운 걸 가져오면 넣기 위해서라도 비워요. 얘가 지금 원래 헤드라 저쪽에 가야 되잖아요.
네.
여기다 놓고 물품들로 이렇게 가득 만들었어요. 그리고 애들이 잘 때는 이렇게 두 명이 앉아요. 이불도 옆으로 <laughs> 6살, 4살이라 키가 한 115, 한 명은 100 그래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잘 수 있어요. 중간에 좀 이렇게 서로 또 실갱이하면 안 되니까 이렇게 하나 놔요.
아.
<laughs> 얼음 베개 안 쓰는 거. 근데 또 손은 꼭 잡고 자요. <laughs> 귀엽게. 큰 형한테 의지하면서.
귀엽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누워서 자고.
여기서 잠깐 구독자님들을 위한 무료 나눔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건조함의 계절 가을이 찾아오고 푸석해진 피부에 걱정들 많으시죠? 여러분들의 피부 걱정을 잡아줄 두 가지 아이템이 찾아왔습니다. 하나, 건조한 가을, 온가족 얼굴부터 바디까지 보습을 한 번에 책임질 세라마이드 아토 집중 크림. 둘, N자 클렌징은 굿바이. 파데, 쿠션, 선크림까지 한 번에 말끔하게 세정해주는 일리윤 클렌징 워터폼. 에피소드 14에 출연하신 살림왕이 들고 계신 이것. 댓글에 적어주시면 50분을 선정하여 여러분의 피부를 지켜줄 두 가지 아이템을 드립니다. 자세한 내용은 설명글을 참고해주세요.
여기가 거실 공간이고요. 최대한 많이 비우려고는 하는데 그래도 온전하게 다 비워진 공간은 딱 여긴 것 같아요. 저희 집에서.
음.
저희 집에 TV가 없는 대신에 이제 빔 프로젝트인데요. DVD가 이제 나올 수 있어요. 낮에는 해가 있으니까 아이들이 틀어도 안 보이니까 보자는 얘기를 안 하고 자기들만의 그런 루틴 일정이 있거든요.
음.
그걸 다 소화를 완벽하게 했을 때 저도 아이들이 먹은 거 설거지도 해야 되고 뭐 집안일 할 일도 있으니까 그럴 때 이제 틀어줘요. 그러면 여기 앉아서 보는데 CD가 여기 있어가지고 큰애가 고르는 날, 둘째가 고르는 날 있어서 어제는 형아가 골랐으니까 오늘은 내가 고른다. 기분이 좋으면 서로 양보하기도 해요. 고르는 날인데 오늘은 내가 기분이 좋으니까 형아 그냥 골라 이래가지고 그래서 그 CD를 저기다 넣으면 DVD가 나와요. 장난감 놓는 장인데 원래는 이것도 없었어요. 다 놀이방에 있었는데 아이들이 놀이방에 있는 장난감을 결국은 거실에 가지고 와서 놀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장 하나를 남편이 놔줬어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다 때려 박으면 <laughs> 잘 보이지도 않고 되게 수납 많이 돼요. 근데 문제는 안에 있는 거 안 쓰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약간 분류를 해놔야 돼요. 끼리끼리. 레고 같은 거 한꺼번에 넣는다거나 분류 없이 다 넣어놓으면 공간만 차지하고 아이들도 뭐가 있어서 어떻게 놀아야 되는지도 모르고 그래요.
아이들도 정리를 잘 하나요?
6살짜리 큰애는 좋아해요. 둘째도 큰 형 따라서 이제 하죠. 이제 다 놀고 치우자 치우자 시간이 있어요.
아, 진짜요?
네. 방에 들어가서 자러 들어가기 전에 치우자 치우자 하자 이러면은 애들이 다 아이들만의 공간이 다 있어요. 이게 다 아이들 캐릭터별로 다 구분을 자기네들이 해놓은 거거든요. 자기네들 룰에 맞춰서 다 분리해놨어요. 피카츄는 피카츄끼리 다 있어요. 그래서 그 피카츄를 찾아서 꺼낼 수도 있고 본인들이 기차를 기차 칸에서 꺼낼 수도 있고 그렇게 노는 것 같아요. 여기는 남편이 다 완전 주관을 해가지고 방을 세팅할 때 좀 이런 거는 버려야 되지 않겠니? 라는 의견을 줘서 그때 최초의 1회 빼고는 <laughs> 남편이 계속 하는 것 같아요. 이거 그 초등생 엄마분이 이렇게 한 거 보고 와 너무 좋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진짜 편한 것 같아요.
아,
여기 안에 자랑 펜이랑 다 들어가니까. 사진이나 이런 거는 핸드폰에 있으면 안 보더라고요. 이게 5년치 사진이거든요. 한 달에 한두 장 뭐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 해가지고 사진 출력해놨는데 이거는 진짜 수많은 미니멀리스트들이 해야 되는 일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사진을 다.
핸드폰에 있으면 절대 안 봐요. 그냥 개인 인스타그램이 있거든요. 그거를 또 책으로 만들어주는 업체가 있어요.
음,
일기처럼 썼던 거를 책 한 권으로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줘요. 방은 이렇게 생겼고 그냥 자는 공간? 여기 막내 자고 있어요. 애기 침대는 짧게 쓸 수 있어서 그냥 당근으로 구입해서 잘 쓰고 당근으로 다시 처분을 했고, 지금 이거는 그냥 어른들 쓰는 매트거든요.
음,
그냥 얘를 여기 옆에 가드처럼 이렇게 하면 이게 사이즈가 퀸 사이즈다 이렇게 하고 이 밖으로 갈 것 같으면 얼음 베개 놓으면 되거든요. 꼭 범퍼 침대 사지 않아도 저는 그냥 여기에 얼음 베개 놓고 이불 둘러놓고 범퍼를 제가 만들어가지고 여기가 남편 옷. 여기가 남편 지금 입는 옷. 온라인 배송 오는 박스 접어가지고 분리해놨어요. 플라스틱 그런 칸막이나 아니면 커튼봉 사야 되잖아요. 근데 저는 그게 사는 게 좀 싫더라고요. <laughs> 이거 바람도 왠지 통할 것 같고 전 이게 편해가지고 이렇게 쓰는데 진짜 오래 써요.
음,
그래서 여기 겨울옷 입고 계절 바뀌면 이것만 바꾸면 되고. 패딩은 원래는 저 여기다 걸어놨었는데 정리마켓 보니까 이걸 접어놓으면 훨씬 더 다른 옷을 많이 수납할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배워가지고 저기 위에 접어놨는데 이 공간을 더 효율적으로 쓰는 것 같아요. 여기는 제 옷하고 또 남편 옷이 많아요. 장기남님이 어디선가 얘기하셨는데 짧은 옷 밑에는 공간이 남으니까 모자 같은 거 놓으면 좋다고 또 해주셔서. 그리고 이거는 까사.
까사마미님.
그분이 이제 여기 옷 단추 걸고 이러는 용도로 쓰라고 해서 이건 또 3개 들어있는 거 다이소에서 1,000원인 거 또 그것도 살림마켓에서 알려주셔가지고 이런 거 단추 걸어야 될 때 여기다 놓고 이렇게 걸고 이럴 때 되게 편하더라고요.
음,
옷장마다 요거를 좀 붙여놨어요. 근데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여기 제가 화장품 놓은 공간인데 여기도 다 상자로 수납 공간 분리 다 돼가지고 너무 편하고 진짜 제가 좋아하는 자주 쓰는 로션인데 이게 여기 이렇게 딱 맞아요.
음.
그럼 진짜 너무 행복해요.
<laughs> 사이즈가.
네, 너무 행복해요. 저는 얘만 평생 살 거예요. <laughs> 수납함으로 칸막이를 사서 맞추는 것도 좋긴 한데 그냥 상자로 이렇게 맞았을 때 희열이 더 있는 것 같아요. 아침에 일어나면 얘로 여기를 싹 밀어줍니다. 이 길이가 길어서 무릎 안 꿇어도 돼가지고 되게 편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 다 밀고요.
음.
그리고 제가 여기서 씻으면 여기 머리카락이 좀 많이 떨어지는데 그러면 이 밀대를 또 꺼내가지고 이 밀대로 머리카락을 모아줘요. 여기다 넣어놓고 너무 많으면 쟤를 갈아줍니다. 발매트를 여기다 안에 놔고 아이들이 아무래도 맨발로 밖에서 많이 놀고 해서 발이 되게 지지해요. 들어오면 바로 고생한 발 닦자 하면서 닦고 여기에서 이제 발 닦거든요. 근데 발매트를 따로 여분을 하나 꼭 놔요. 발매트가 여분이 있는 건 전 좋은 것 같아요. 비 오는 날도 그냥 현관에 놔두기 좋아가지고. 이 컵걸이가 원래 면도기 거는 거였거든요. 이게 거꾸로 돼서 면도기 거는 걸이었고 전에 집 살 때 쓰던 거였는데 여기 이렇게도 면도기가 걸리더라고요.
아.
그래서 얘는 어떻게 쓸까 하다가 컵을 그냥 이렇게 놓기도 그래서 그냥 물컵 여기다 이렇게 걸어놓으면 애들 쓰기 좋더라고요. 건조 잘 되고. 약간 못 쓰게 된 제품인데 다시 쓰게 돼가지고 기뻐했던 애들 장난감 건조하는 망인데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 한 7, 8천 원 하거든요. 흡착판 같은 걸로 많이 나와요. 근데 요즘에 벽이 맨들맨들하지 않은 데도 있잖아요. 그래서 결국은 이것도 또 소모해서 붙여야 되고. 근데 이게 다이소에서 제가 좋아하는 비채나 선생님이라는 분인데 그분이 1,000원짜리 그물망 이거를 알려줬어요. 이거 다이소에서 1,000원에 팔거든요.
음.
근데 이게 대체가 돼요. 여기 장난감 넣으면 되는 거고 이건 심지어 걸이도 달려있어가지고 이런 데 아무 데나 걸 수 있어요.
이거 하나가 저거 10개 정도 나오네요.
네, 주부들이 많이 쓰는 그 변기 세척하는 건데 팁이 이게 지금 하나 1인분이거든요. 근데 이게 하나를 쓰면 세제가 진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를 하나를 한 3분의 1만 뜯습니다. 두루마리 휴지를 원래 제품 두께만큼 되게 이렇게 접어가지고 얘에다 꽂아요.
한 개인 것처럼.
내 한 개차 기존 두께로 만든 다음에 여기 한번 싹 다 닦고 여기 다 닦고 그 다음에 변기 닦고 여기 이제 샤워기로 싹 하고 그러면은 진짜 이걸 하나를 3번 쓸 수 있어가지고 또 되게 또 돈 벌었다 막 그러는 것 같아요. 이 안에 수도 계량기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여기가 뭔가 가림막이 있어야 돼가지고 의자인데 여기 안에 수납함 따로 만들었거든요.
어.
그래서 약간 이렇게 기저귀 가방이에요. 애기 데리고 갈 때 쓰는 가방인데 외출할 때 싸지 않고 미리 싸놔요. <laughs> 언제 외출할지 몰라요. <laughs> 아이들이 셋이니까 너무 바빠가지고 미리 그냥 딱 세팅 다 해놔요. 뭐 우유, 기저귀, 물티슈, 뭐 간단하게 먹을 거 이런 거 다 챙겨가지고 갑자기 외출하면 그냥 얘 들고 나가면 되고.
음.
여기 안에 이렇게 없앨 수 없는 게 딱 있어요. 또 내일 챙겨야 되는 물건들은 여기다 올려놓으면 까먹지 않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강서구에 살고 있고 6살, 4살 그리고 13개월 된 2살 삼형제 키우고 있는 89년생 주은정입니다. 지금 일을 하고 있는데 딱 오늘까지 육아휴직 중이고요. 내일 복직을 해서 좀 떨리는 마음이기도 하고 33평형 아파트고 여기 산 지는 1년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집안일 할 때 하는 김에 하는 거 좋아해요. 그 하는 김에 하는 것들이 약간 미래의 나를 돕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이 미래의 나를 도와주는 일이야. 내가 지금 뭐 하면서 머리카락 하나 주워서 없애면 청소기 한번 덜 돌려도 되고, 내가 지금 미리 봄에 해놓으면 다음 가을에 행복해. 이렇게 나의 미래를 도와주자, 좀 이런 생각을 많이 하고, 짐은 그렇게 많은 편은 늘 아니었던 것 같아요. 딱 필요한 것만 가지고 있는 게 좋았고, 다회용. 이게 이렇게 안 쓰이면 만약에 이 용도로서 역할을 못하면 다른 용도로 할 수 있는 쓸 만한 물건만 좀 샀던 편이라. 근데 솔직히 육아용품은 그게 안 되더라고요. 아이들 어릴 때는 정리를 못했어요. 그냥 많이 많이 사줬던 것 같고, 제 셋째가 어느 정도 돌 지나고 나니까 큰 부피 차지하는 장난감은 좀 처분해도 되는 시기가 감사하게 오더라고요. 그때쯤 제가 이 정리마켓 채널을 봤어요. 정리를 가지런히 잘 해놓고 행복하게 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정리마켓에 나오신 노하우가 많으신 분들 보면 그 최종 목표의 살림의 모양이 있는데 그 가는 과정도 즐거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 영상을 보시고 좀 이렇게 동기부여가 되셔서 그 과정도 좀 즐길 수 있구나 생각하시면서 정리를 잘 하셔가지고 원하시는 살림의 모양으로 잘 만드신 후에 가족들하고 행복한 시간 많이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오늘을 즐기면서 보냈으면 좋겠어요. 오늘이 제일 젊은 날이라고 하니까. 네, 감사합니다.
야, 니기 할머니.